안녕하세요. 방콕에서 부동산 에이전시를 운영 중인 곰아저씨입니다. 자, 오늘은 최근에 화제가 되고 문제가 된 Ashton 아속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블로그에 이번 주에 내용을 써놓았습니다만 그게 이제 사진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보기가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유튜브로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콘도에 대해서 한 두 분 정도 물어본 적이 있는데 제가 Ashton 아속 라마 9 이겠거니 하고 제대로 살펴보지 못한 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요. 변명을 하자면 Ashton 아속 같은 경우는 이미 입주를 시작한 지 3년이 넘어가는 콘도입니다. 그런데 Ashton 아속 라마9이 사실상 올해 입주가 된 콘도거든요. 그러니까 의뢰 이 콘도였겠거니 해버린 거죠. 그리고 제가 아난다 직원에게 Ashton 아속 라마9 문제가 있습니까? 라고 물으니까 이 친구가 뭐 다른 건 얘기 안 하고 문제가 있는데 해결이 됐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속 라마9에도 무슨 문제가 있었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게 제 불찰입니다. Ashton 아속 라마9이 아니라 Ashton 아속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가 의외로 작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유튜브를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제가 이 콘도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2018년에 한 두 분 정도 보여드릴 거예요. 그때 막 이제 다 만들어졌었죠. 그 이후로는 보여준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당연히 계약을 한 적도 한 번도 없고요. 그러니까 사실 관심이 없는 콘도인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이 콘도가 아속에 있다 보니까 자주 물어오십니다. 이 콘도에 대해서. 그러니까 저를 통하지 않고 구매하신 분들이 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게 어떻게 진행되고 어떻게 해결될 것인지에 대해 알려드리는 것이 좀 좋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제 유튜브나 블로그를 꾸준히 보신 분들은 해당 콘도에 대해서 몇 번 멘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알고 계시겠지만 이 문제를 떠나서도 왜 해당 콘도가 투자할 만한 가치가 떨어지는 콘도인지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분양 당시에 가격이 굉장히 비싼 편이었습니다. 문제는 건물이 완성되고 나서 한 2년 정도 지나면서 가격이 급격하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즉 기준보다 면적당 가격이 비싼 콘도였기 때문에 원래 투자 가치가 조금 떨어졌는데, 어쨌든 어떤 이유로 제가 건설사로부터 받는 가격들이, 저는 이제 아난다에서 가격을 계속 보내줍니다. 그래서 가격을 받아보면 해가 갈수록 가격이 떨어지고 있죠. 그러면 이건 문제가 많은 콘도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더 팔 수가 없었겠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의 문제가 제가 생각했던 문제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왔던 거죠. Ashton 브랜드 자체가 문제가 좀 있습니다. 이 콘도들이 예전에도 제가 한번 얘기해 드렸지만 에어비앤비 이전의 분양을 한 콘도들이다 보니 에어비앤비를 염두에 두고 지어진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문제는 지어지다가 에어비앤비가 뭐가 됐습니까? 불법화가 돼버린 거죠. 그리고 고급 콘도에 속하기 때문에 구성 자체가 현재의 Ashton Asoke처럼 작은 면적의 유닛이 저렇게 펼쳐지게 놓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하위 미드레인지급 콘도 구성밖에는 안 됩니다. 자, 지금 화면에 통로 쿤바이유 보시면 전형적인 고급 콘도의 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층으로 가면 유닛이 큰 걸로 아예 두 개밖에 없습니다. 자, 다른 콘도들도 지금 나오고 있죠. 두 번째 문제는 건폐율, 용적률을 감안해서 높은 건물을 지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 콘도는 옆에서 보면 프레임이 굉장히 심각하게 얇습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큰 유닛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 구조가 깽판이 되기 때문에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렇게 공간이 만들어지면 유닛 구조 자체도 엄청나게 답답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2018년에 두 분 정도 보여드렸다고 했었는데 방 보고 나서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아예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아예 제가 이 콘도는 빼놓고 거래를 하고 있었고요. 위치만 보면 엄청나게 좋아 보이죠. 그리고 이 콘도가 지금이야 뭐 facility 좋은 콘도들이 엄청나게 많지만 당시에는 facility에 굉장히 신경 쓴 콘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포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입지 아까운 기획부터 잘못된 콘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투자성이 떨어진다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부터 말씀해드릴 이 문제까지 겹쳤기 때문에 앞으로 이 콘도에 대해서 물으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다루는 이유는 앞에 설명했듯이 혹시 투자한 분들이 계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어디에서 또 사라고 이런 문제가 있음에도 사라고 사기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한테 속지 말라라고 제가 오늘 방송을 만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오늘 제가 애석한 말씀 하나 드리면 제가 오늘 영상을 찍으러 아속으로 갔습니다. 일요일이라서 전철을 타고 일부러 아속에 갔는데 지금 보시면 기습 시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상 촬영을 할 수가 없겠죠. 사실 시위에 대해서 과민 반응이나 과대 포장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한국 언론도 그렇고요. 지금 보시면 당장 저 사람들 몇 명이나 될 것 같습니까? 제가 작년에 라짜프라송에서 사람 꽉 채웠을 때도 그 사람 많지 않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작년에 비해서도 훨씬 작습니다. 요즘 이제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기습 시위하고요, 불 지르고요, 과격해지고 있거든요. 사람 수가 적어지면 점점 과격해집니다. 그리고 코로나 이전에 매일 광화문이나 서울시청 이런 데서도 저 이상의 사람들 모여서 매일 시위했습니다.
작년부터 있었던 시위 자체가 사실 국내에서 가장 된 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제 블로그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썼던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 부분은 뭐 시간이 되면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괜히 저 사람들 사이에 들어가고 영상 찍는다고 서성거리다가 무슨 봉변을 당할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냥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못 찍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구글 지도와 사진으로만 대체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해당 콘도는 고등법원에서는 허가 취소가 올해 7월에 떨어졌습니다. 2016년에 환경단체 하나하고 아속 몬트리 로드 말고 그 뒤편에 보면 도로가 하나 더 있는데 그게 이제 소이 스쿰비 19 도로입니다. 그 도로에 있는 그 관계된 몇몇 주민들이 만든 단체가 있습니다. 그 단체가 합쳐서 소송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7월에 건설 허가 취소가 떨어졌습니다. 끝난 건 아니고요. 지금 그래서 현재는 대법원에 올라가서 판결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대법원 판결은 빠르면 3년이고요. 예상대로라면 5년이 소모될 예정입니다. 자, 이 문제를 보시면 이건 이제 도로와 관계가 있습니다. 아속 몬트리 로드, 지금 보시는 아속 몬트리 로드라고 부르는 스쿰빗 21 로드는 여러분들이 아속 사거리에서요, 빨랑까오 쪽으로 올라가는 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어로 라마9, 아까 데모대가 있던 그 도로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다른 건물 콘도든 빌딩이든 진입로 표시 없이 아속 몬트리 로드 자체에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해당 콘도는 진입로가 따로 있죠. 몬트리 로드에서. 자, 그래서 이 건물을 자세히 보시면요, 이렇게 아속 몬트리 로드와 뒤에 있는 소이스쿰브 19 로드 그 사이 땅의 중간에 건물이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실제로 가보면 표가 안 나는 이유가 그 앞쪽이 전철역이라서 그렇습니다. 이 전철역이 이제 문제가 됩니다. 다시 사진을 보시면 소이 스쿰빗 19 쪽에서 콘도 쪽으로 세 개의 도로가 붙어 있는데 이 세 개의 도로에는 모두 명칭이 붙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명칭이 붙어 있습니다. 문제는 아속 몬트리 로드 쪽에서 붙어 있는 이 지금 출입구 도로는 도로명 자체가 없습니다. 자, 다시 화면을 보시면 앞에 보시면 이렇게 스쿰빗 역이 있죠. 스쿰빗 역이 있고 그 역 뒤편은 잘 안 보이는데 주차장입니다. 이제 각이 나오시죠. 지금 이 도로라는 건 임의로 만든 도로가 되고 이 땅은 원래 Ashton 아속 소유가 아니고요. 전철을 만들 때 수용된 땅입니다. 즉 근본적으로 BMTA의 땅인 셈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로 도로가 있는 게 아니고 관례상 이렇게 항상 만들어 온 도로일 뿐인 겁니다. 이 관례라는 걸 잘 아셔야 됩니다. 문제는 뒤편 소이 스쿰비 19에 붙어 있는 세 개의 도로는 제일 큰 게 6.4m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나야 되는 소방도로의 넓이는 최소 12m가 나야 되는데 최소 12m의 도로가 나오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더구나 입구 자체가 쭉 길죠. 중간에 이렇게 집들이 있어요. 상가 있고 집들이 있기 때문에 같은 도로를 쓰는 다른 건물들의 통행권 침해 문제도 결국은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 해당 콘도는 원래는 근본적으로 저렇게 높은 건물을 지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렇게 도로가 실제로는 없다라고 하면 해당 콘도는 근본적으로 저 땅에 저렇게 높은 건물을 지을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건설허가 취소가 난 겁니다. 만약에 대법원에서 최종 허가 취소가 떨어지게 되면 아까 뒤쪽에 있는 세 개의 도로 있죠. 그 세 개의 도로 중 하나의 땅을 매입해서 도로를 확장시켜서 입구를 새로 내는 최후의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만 지금도 안 하고 있죠. 이게 현실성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아속이라는 걸 생각하면 저거 도로 낸다고 그 건물 다 사갖고 하면 돈이 얼마가 들겠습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죠. 그래서 건설사 입장에서도 지금 대법원 결정까지 그냥 기다리는 겁니다. 사실 대법원 결정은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전문가들이 봤을 때는 건설사에게 유리하게 날 확률이 아주 아주 높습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그렇습니다. 먼저 이 콘도가 건설된 이유는 EIA를 통과했기 때문입니다. 통과했기 때문에 건축이 시작된 것인데 문제가 있었다면 애초에 EIA가 통과되면 안 되는 거죠. EIA를 통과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EIA를 통과해준 방콕시부터 시작해갖고 모든 기관에 줄소송이 걸릴 게 뻔합니다. 자, 다음은 더 큰 문제인데 이 문제의 연장선상에서 해당 콘도와 같은 문제를 지닌 콘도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도로를 내서 허가받은 콘도가 한두 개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콘도가 해당 콘도와 같은 형태로 진입로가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앞으로 허가 과정에서 이러한 부분을 깐깐하게 심사하게 되는 것은 당연하겠지만 만약에 이 대법원 판결마저 시민단체 손을 들어주게 되면 많은 수의 콘도들이 소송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미 소유권 이전이 끝난 유사한 문제를 지닌 콘도들의 경우는 형평성의 문제도 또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대법원이 다시 건설 허가 취소를 내리기는 사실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사실 건설사 사정이죠. 투자를 한 사람은 정말 큰 문제가 생긴 겁니다. 혹자는 이것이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으니 나중에 준공 허가가 떨어지게 되면 rebounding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어디서 그런 얘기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소리 하시는 분 사기꾼입니다. 간단하게 가격이 떨어진 이유는 소유권에 문제가 생긴 상황이기 때문에 떨어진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SPA 상에 보시면 이러한 환경이 생겼을 때 보상 규정들이 이미 있습니다. 제가 이 콘도의 SPA 내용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설명을 드릴 수는 없지만 모든 콘도는 계약을 할 때 SPA상에 이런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건설사가 투자자들한테 이자를 물어야 하는 상황이 생기게 되고요. 사실상 매입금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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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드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가격이 떨어지는 겁니다. 자, 이것을 또 이자의 개념을 또 설명하자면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이득이 아니고 실제로는 손해라는 부분만 간단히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문제는 이 콘도가 2019년 초부터 본격적으로 입주를 시작했기 때문에 벌써 3년이 넘어가 버리는 콘도가 됩니다. 그런데 5년 있다가 다시 8년이 나면 몇 년 지난 겁니까? 8년, 9년 묵은 콘도가 되죠. 그러니까 앞에 말한 대로 곰아저씨의 경우는 콘도 그 자체로도 투자성이 떨어진다고 보지 않습니까? 근데 8년이 지나서 허가가 떨어져 본들 어떤 가치가 생기겠습니까? 가치가 안 생기죠. 더구나 사람들이 이 부분 다 알기 때문에 5년 동안 팔리지도 않습니다. 결국 이 콘도는 사실상 투자는 망한 겁니다. 따라서 다른 방법을 찾는 게 낫습니다. 왜냐하면 투자자들은 잘못한 게 없으니까요. 일단 제가 이 콘도를 팔아본 적이 없어서 SPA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보통 SPA 안에는 공사가 장기로 밀리거나 불가항력적으로 소유권 이전이 불가능할 때에 대한 보상 규정들이 있습니다. 보통 불가항력적으로 아예 소유권 이전이 안 될 경우에는 환불을 한다는 규정이 들어갑니다. 그 부분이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되고요. 따라서 제일 좋은 방법은 불가항력에 의해서 소유권 이전이 불가능할 때 환불 규정이 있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했을 때 대법원 판결이 아예 취소가 돼버리는 게 더 나을 수 있습니다. 그럼 돈을 돌려받을 거니까요. 그런데 손 빨고 있다가 취소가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그렇잖아요. 그런데 뒤에 허가가 나면 어차피 망한 투자인데 허가가 나면 더 의미가 없죠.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대법원 허가를 기다리지 말고 소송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문제가 있습니다. 인터넷 보면요, 자기들한테 의뢰하라고 올려놓은 변호사 광고들이 꽤 많습니다. 이 콘도에 대해서. 문제는 이 콘도와 같은 문제로 인해서 만들어진 케이스가 전혀 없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판결이 나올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판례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SPA 규정에 의해서 그 내용으로 인해서 판결이 나올 텐데, 아직 판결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것을 환불해야 하는 건지 안 해도 되는 건지 판결이 나올 때까지는 이것은 보는 사람 입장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잘못하면 또 소송비만 날릴 수도 있는 거죠.
따라서 누군가 승소를 해서 환불을 받게 되면 그때 움직이시면 됩니다. 분명히 누군가는 소송을 합니다. 그러니 그때 소송을 하시는 게 좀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집단 소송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집단으로 소송을 하실 때는 빠지지 마시고 집단 소송에 참여하시는 것이 좀 더 유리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 계약의 SPA 내용을 전부 확인을 하시고 해당 콘도의 투자자 모임이나 커뮤니티 같은 데 가입을 하셔서 그 움직임을 항상 모니터링 하고 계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 케이스는 너무 재수없이 걸린 겁니다. 이런 진입로는 굉장히 많거든요. 저도 이제 새로운 분양이 나오면 이러한 부분까지 이제 또 고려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문제가 생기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게 이런 부분까지도 이제 살펴봐야 되는 문제가 생긴 셈입니다. 자, 오늘은 Ashton Asoke 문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요즘 다시 10억 이하로 통로 프롬퐁 콘도 찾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통로나 와이어리스 로드, 프롬퐁역 이런데 같이 있는 콘도 같은 경우는 면적도 커야 되고요. 가격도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10억 이하로는 사기가 힘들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려온 건데 이제 그 영상이 나간 지가 꽤 오래되니까 다시 이런 걸 물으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자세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는 이상 방콕에서 곰아저씨였습니다.